네, 안녕하십니까. 이팀장입니다. 오늘은 엔켐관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켐 오늘 육 점 육이 퍼센트 상승하며 십팔만 오백 원으로 종가 마감되었습니다. 자, 지속적으로 주가를 하락시켜오던 엔켐이 오랜만에 이렇게 양봉에 나와주면서 유의미한 상승이 이뤄졌습니다. 자, 물론 오늘의 상승 같은 경우는 이 시장이 장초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다 단번에 끌어올리면서 상승해 나간 그 여파를 그대로 수혜를 받았다라고 보는 게 맞겠고요. 그렇게 지금 현 시점에서 과연 엔켐이 이러한 상승분을 계속해서 지켜나가면서 주가를 들어올릴 수 있을지 굉장히 저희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부분일 것 같고요. 엔켐 같은 경우는 현 시점에서 저희 주주분들이 가장 고민 중이신 게 그걸 거예요. 과연 엔켐이 다시 한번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 그에 따라서 저희 주주분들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종목인 건지, 어떻게 대응을 해야 최소한의 손실, 최대한의 수익을 이끌어낼 수 있는 건지, 자, 오늘 영상에서 전부 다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엔켐 주주분이시라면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셔야 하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앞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구독, 좋아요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굉장히 많이 올라갔습니다. 자, 코스닥 삼 점 사삼 퍼센트 정도 올라갔고 코스피도 일 점 팔 퍼센트 정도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자, 오늘의 상승에는 이와 같은 금투세에 대한 이슈가 있었죠. 자, 현재 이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이 금융투자소득세에 대한 폐지에 동의하기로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 대한민국의 주식시장의 발목을 잡아오던 이 금투세, 너무나도 많은 주주분들이 사실상 치를 떨었죠. 이게 말이나 되는 법안이냐. 자, 그렇게 이러한 금투세에 대한 리스크가 해소될 수 있는 폐지에 관한 이슈가 나오다 보니까 사실상 다시 한번 이 투심이 살아나면서 외인과 기관의 매수세 역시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늘의 시장을 들어 올렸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분명하게 아직 헤쳐나가야 할 리스크는 맞습니다. 이 국내 주식시장이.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리스크를 하나씩 해소해 나가면서 다시 한번 주식시장의 활기가 불어 올라진다라면은 수급 역시 다시 한번 들어 올려지며 확실한 주가의 상승으로 연결이 될 텐데요. 자, 이러한 시장 흐름은 변동 없이 큰 이슈 없이 조금 더 지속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에 따라 엔켐의 주가 역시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하지만 그렇다고 지금 현 시점에서 다시 한번 엔켐이 주가 이전에 보여주었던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하러 올라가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많은 주주분들한테 제가 이전 영상들부터 말씀을 드렸는데 엔켐 이제는 저희가 결단을 내려야 될 때가 왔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자, 엔켐 같은 경우 앞서 많은 주주분들이 계시지만 저점 바닥 구간부터 끌고 올라오신 주주분들은 사실상 지금 현 시점에서는 거의 없다라고 보는 게 맞고요. 엔켐 같은 경우 상승해 나갈 때 따라잡으시거나 또는 엔켐이 주가가 강한 조정이 들어오면서 하락했던 시점에서 주워가셨던 주주분이나 대다수의 엔켐 주주분들이 현 시점에서는 손실을 보고 계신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엔켐을 손절을 하겠냐, 엔켐 다시 한번 주가 들어올릴 수 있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주, 그 엔켐을 들고 가시는 주주분들이 많은데, 이제는 결단을 확실히 내리셔도 되겠다라고 판단이 된 게 특히 오늘과 같은 이런 현재 주식시장을 살리려는 움직임이 계속해서 보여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사실 엔켐이 주가를 들어 올리는 것보다는 다른 수익 나는 종목으로 엔켐의 손실을 메꿔가는 게 훨씬 나을 수도 있으니까, 아니 그게 훨씬 더 빠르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게 현 시점에서 엔켐은 이제는 매도를 해 나가야 하는데, 자, 그렇다면은 지금 바로 내일 시장이 열리고 엔켐을 전부 시장에 던지라는 게 아니에요. 분명하게 저희는 대응을 해나가야 하죠. 어떠한 대응을 해나가야 하냐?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한 대응을. 자, 명확하게 엔켐 말씀드렸듯이 지금 시장 흐름과 같이 엔켐 같은 경우는 반등이 충분히 어느 정도는 나와줄 수 있고, 그에 따라서 저희가 최소한의 손실을 보기 위해서는 그 명확한 고점 부근에서 저희가 타점을 잡아 투자를 해나가야 하는데, 매도를 해나가야 하는데, 이러한 타점들 잡아가는 거를 좀 주주분들이 많이 어려워하세요. 어떻게 잡아가야 하는지도 잘 모르고. 자, 그렇게 그러한 주주분들께서는 위에 보이시는 이 이오육팔 오공일오 번호로 숫자 영 번이라고 이 돈 한 푼 들어가지 않는 문자 하나 발송해 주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실시간 장중에 대응 가능하실 수 있도록 정확한 타점과 대응 방법으로 저희 주주분들에게 최소한의 손실, 최대한의 수익을 이끌어드리고 있으니까 엔켐 주주분이시라면 잊지 말고 꼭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론 엔켐을 이렇게 대응해 나가면서 매도를 한다고 끝이 아니죠. 명확하게 수익으로서 그 손실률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도 제가 말씀을 드려야지, 알려드려야지 저희 주주분들께서 훨씬 수월하실 거 아닙니까? 자, 그렇기에 지금 현 시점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이 시장에 대한 흐름을 파악하는 건데, 이 시장 흐름부터 바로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시장 상황 역시 이미 하락세로 접어든 지는 오래됐습니다. 자, 시장이 쉽사리 돌아오지 않고 있고요. 그렇게 저희가 지금 들고 있는 종목들 역시 사실상 손실을 보면서 손절을 할 수 없기에 대응을 해나가면서 최대한의 수익을 이끌어내며 최소한의 손실을 막기 위해서 대응을 해나가는 건데, 이러한 종목들을 가지고 지금 수익을 챙겨가기 위해서는 사실 시장이 어느 정도 살아나야 합니다. 자, 근데 쉽사리 지금 시장 들어올리지 못하고 있고요. 계속해서 지금 빠지는 움직임 보여주며 돌파하지 못하는 모습 터져나오고 있죠. 사실상 하락세에 접어든 지는 오래됐었고, 저희 주주분들께서 지금과 같은 시장 상황에서 대응해 나가면서 확실한 수익을 챙겨나가기 위해서는 이제는 공격적인 매매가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확실한 단타와 시초 종목들 잡아가면서 공격적인 매매를 통해야만 지금은 수익을 볼 수 있는 시장이고요. 그에 따라서 늘 저희 주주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대응은 어디까지나 최소한으로 손실을 줄이기 위해 하는 행위이고, 저희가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확실한 매매가 그리고 확실한 종목에 대한 선정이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에 따라 저 또한 대응뿐만 아니라 확실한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종목들 역시 잡아드리면서 수익을 이끌어드리고 있는 시점인데요. 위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종목 대응뿐만 아니라 추천주 역시 저희 주주분들에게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달 어떠한 종목들 잡아갔는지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고요. 저희 주주분들에게 확실하게 타점 잡아드리며 대응해 나가실 수 있도록 드리기 위해서 사용하는 사이트고, 이러한 사이트 보여드리면은 뭐 조작이네 사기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네이버에 검색만 하셔도 나오는 사이트고, 한 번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사이트 이용을 하는 거고, 보이시는 바와 같이 절대 조작 같은 거 없습니다. 직접 보내드리는 거예요. 자, 시월 십일 날 중앙첨단 소재라는 종목 잡아갔습니다. 자, 매수가 얼마? 만 삼천백오십 원, 비중 오십 퍼센트 담으셔라. 만 사천오백 원 도달하면 절반 비중 덜어내겠다. 자, 시월 십일 여덟 시 사십오 분 장 시작도 전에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오육팔 오공일오 위에 배너와 동일한 번호죠. 자, 육백십사 분께 잡아드렸는데요. 자, 중앙첨단 소재 시월 십일이면은 자, 정확히 시가 만 삼천백칠십 원으로 시작했고요. 만 오천백이십 원까지 상승하며 종가 역시 드렸던 매도가 이상으로 터져나왔습니다. 자, 드린 매도가 이상으로 올라와 주기는 했지만 이후에도 지속적인 상승이 나와주면서 충분한 매도기에 줬고요. 정확하게 당일날에만 십오 퍼센트가 넘는 수익 챙겨갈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 외에 폴라리스 에이아이도 이십오일날 잡아드렸습니다. 자, 이천이백오십 원에 비중 사십 퍼센트 담으시고 이천오백이십 원 도달하면 저희 전략 매도 할 거다. 언제 잡아드렸냐? 시월 이십오일 열한 시 이십육 분에 오백사십사 분께 잡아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폴라리스 에이아이 이십오일날 얼마까지 상승했어요? 이천육백육십 원까지 상승했습니다. 시가에만 잡아가시고 드린 매수가에만 잡아가셨어도 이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봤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에 더해 에이직랜드 언제 잡아드렸어요? 시월 이십팔일 날 잡아드렸죠. 시초가에 잡으셔라. 비중 육십 퍼센트 실어도 된다. 강하게 들어가는 종목이다. 사만 이천 원 도달하면 저희 전량 매도할 거다. 자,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잡아드렸죠. 자, 에이직랜드 시가에 잡아가고 정확히 말씀드렸던 매도가 터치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터치했어요. 여기서도 십삼 퍼센트, 십오 퍼센트 잡아갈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단타 종목들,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뿐만 아니라 최근 가장 뜨거운 감자였던 이 고려아연까지 십칠일 날 잡아드렸었다라는 겁니다. 얼마에?
팔십만 원에 비중 오십 퍼센트 담아가셔라. 자, 열 시 사십삼 분에 보내드렸고 오백이 분께 잡아드렸죠. 고려아연 얼마까지 상승했습니까? 백오십사만 삼천 원까지. 정말 어마어마한, 거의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얼마 정도의 수익이 났어요? 거의 두 배 가까이, 두 배 가까이 상승을 해나간 종목입니다. 자, 이러한 타점들 정확하게 잡아드리면서 저희 주주분들 수익 어떻게든 보실 수 있게끔 현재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이제는 지긋지긋하다, 확실하게 좀 수익을 챙겨가고 싶다 하시는 주주분들 위에 보이시는 이오육팔 오공일오로 지금 당장 숫자 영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야지 이러한 추천주들 확실하게 수익 날 수 있는 단타 단기 종목들 잡아가면서 공격적으로 매매하시면서 지금 손실 전부 회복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절대 이런 기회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거고요. 지금 보여드렸던 추천주 정말 실제로 무료로 드리는지, 그리고 그에 따라갔을 때 방금 같은 수익이 날 수 있는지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해 보시라는 거예요. 투자자잖아요. 일단 이게 맞는지 아닌지는 직접 두 눈으로 확인을 하시고 처음에 그냥 확인만 하셔도 돼요. 안 잡아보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아, 직접 두 눈으로 보시고 정말 수익이 나는구나. 아, 이렇게 매매를 진행해야지 주식으로서 성공을 할 수 있는 거구나를 한번 느껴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절대 이번 기회 놓치시면 안 되고 많은 주주분들을 도움드리고 최대한 수익을 이끌어드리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니까 이러한 노력 감사히 받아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로 답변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절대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문자 발송하셔서 이러한 추천주 대응 전부 확실하게 받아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제는 움직이셔야 할 때입니다. 더 이상 아, 나는 그냥 포기할래. 아, 언제는 올라가겠지. 절대 이런 식으로 관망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절대 이런 기회 놓치지 마시고 다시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확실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주주분들께서는 이러한 기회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고 위에 보이시는 이오육팔 오공일오로 도움 요청 주셔서 확실한 대응 방법 그리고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까지 전부 무료로 도움받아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절대 이번 기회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생각해요. 엔켐 분명히 저희 주주분들 많이 어려우신 거 알고 있습니다. 사실 손절이라는 거를 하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시는 주주분들이 대다수시죠. 다시 한번 주가가 들어 올려질 수도 있다라는 기대감, 또한 내가 이 종목을 얼마나 끌고 왔는데 이제 와서 손실을 보면서 팔라니 절대 그럴 수 없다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고요. 하지만 손실을 두려워하시면 절대 수익을 볼 수 없다라고 생각하고요. 누구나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손실을 최대한 적게 보면서 수익으로서 그런 손실을 복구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에 저희 주주분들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는 길로 확실하게 도움드릴 수 있으니 저희 주주분들께서는 꼭 믿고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엔켐에 관한 영상은 여기서 마칠 텐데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고 마음에 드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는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